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정말 놀랍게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근데 궁금한 것이 생기는 거죠. 왜 하나님이 바울을 그렇게 위대하게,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쓰셨을까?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바울을 그렇게 쓰셨을까요? 이유가 뭘까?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우리가 그 사도 바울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근데 사도행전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위대하게 사용하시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나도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좀 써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그 비밀이 뭘까? 성경 읽다 보면 그 비밀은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으로, 믿음으로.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렸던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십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사라는, 믿음으로 모세는 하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리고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아멘. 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미, 뭐 비밀은 믿음으로입니다. 믿음으로. 다 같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비밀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필리핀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 저희 마음속에 에, 한 가지 저렴이, 야, 그래, 믿음으로. 우리가 나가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서 영혼을 만나고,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날씨가요, 지금 겨울이라서 조금 날씨가 그래도 아주 덥진 않았어요. 그래도 우리, 우리가 가서 지내기에는 조금 더운 날씨긴 했어요. 근데 아주 덥진 않았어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들 필리핀 여행, 동남아 여행 가시려면 겨울에 가십시오. 네, 아주 덥진 않습니다. 그냥 견딜만하게 덥습니다. 음식도 사실은 맞지 않아서 우리 선교팀이 이번에 가가지고 음식을 먹는데 낮에는 점, 아침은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이 해서 드셨어요. 빵도 하시고 밥도 하시고 해서 해서 드셨어요. 그리고 점심은 될 수 있으면 현지식을 먹었어요. 현지식. 예, 현지인들이 먹는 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한식을 먹으려고 했었고 한식을 먹었고요. 근데 현지, 현지식이 음식이 우리 입맛에 그렇게 어, 딱 맞진 않아요. 예, 쌀도, 쌀도 우리는 찰기, 찰, 찰진 쌀이잖아요. 근데 거기는 이렇게 날리는 쌀이잖아요. 동남아 쌀들이 날리는 쌀. 예, 밥도 그렇고 반찬도 뭐 닭다리 하나에다가 소스 뿌려가지고 먹고 뭐 이렇게 어, 먹었는데, 예, 우리 단기 선교사들 날씨와 또 그 사람들 언어도 잘 모르고 그리고 음식도 사실 맞지 않아서 좀 고생하신 부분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너무나 감사한 게 불평 한마디 없으시고 항상 감사함으로 모든 일정을 다 이렇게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근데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믿음으로 떠났던 필리핀 단기 선교. 근데 그 믿음으로 드렸던 가지고 그 믿음으로 갔을 때 우리 안에 무엇인가가 생기냐면 열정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성경에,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그 열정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어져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선교사들 믿음으로 떠났던 그곳에, 그, 그곳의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열정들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그렇죠? 예. 복음에 대한 열정, 영혼들에 대한 열정, 그 열정으로 사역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열정이라는 게 그냥 단순히 인간적인 열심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 그리고 그 은혜를 누려야 되는 이 백성들, 거기에 있는 어린 영혼들, 사탕 하나 주면은 쫓아오는 그 영혼들, 풍선 하나 만들어가지고 머리에 씌워주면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기뻐하는 그 얼굴들을 보면서 야, 이 어린 아이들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 되는데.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그 열정을 소유하길 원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오늘 성경을 보면서 한번 보면 이 오늘 본문은요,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을 이제 떠나고 마지막으로 이제 돌아오는 장면이에요. 돌아오는 장면인데, 그래서 이제 어디로 돌아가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예. 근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이 만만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돌아가면 자기가 어떤 일을 당할는지 이미 예상하고 있어요. 자기가 잡혀서 이제는 로마로 자기가 가야 될 거라는 사실들을 이미 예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이렇게 말해요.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발걸음이 빨라진다라는 거예요. 뭔가 이제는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무엇인가를 해야 돼요. 그 무엇인가는 뭐예요? 그 여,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살려내야 되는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어, 이제 아시아로 가기를 원하는데, 아시아로 가기 전에 아시아로 갈 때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사 절에 보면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 이들이 함께 동행하는데 얼마나 급하면 이들과 함께 동행하지 못하고 이들을 먼저 아시아로 보내버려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거기에 남아서 이제 여기를 떠나면 다시 오지, 오지 못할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남겨진 시간 동안에 여기서 내가 해야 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가, 이 영혼들에게 마지막까지 예수 복음 전해야 되는데, 그래서 먼저 사람들을 보내고 자기는 거기 혼자 남아요. 남아서 거기서 가르치기 시작해요. 복음을 설명해 주기 시작해요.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칠 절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이 밤중까지 계속 된다라고. 다음 날 이튿날 떠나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급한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언제까지? 밤중까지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밤중까지 말씀을 강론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몸이 피곤한 게 문제가 아니에요. 다시 볼 수, 다시 보지 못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해줘야 되는데 그런 시간이 부족하니까 밤중까지 계속해서 예, 그 말을 전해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요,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다 똑같아요. 예, 부자라고 해서 이십오 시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죠. 예, 똑같이 우리는 몇 시간을 가지고 살아요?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똑같이 주어진 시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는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이죠. 내 인생, 아까 이화재 권사님도 그런 말씀인데 우리의 인생, 예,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그럼 그 인생 가지고 주어진 시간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 정해진 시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사도 바울은 그 정해진 시간에 예수 복음, 어떻게 해서라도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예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밤중까지 밤이 새도록 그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육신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육신은 한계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언젠가는 우리는 이 육신은 땅으로, 흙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내 시간을 어떻게 살아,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살아가고 내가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살아가는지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의 개인적인 개발이나 우리의 뭐 일상적인 생활이나 예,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모든 시간들을 우리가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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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내 시간을 드릴 수 있을까, 우리는 한 번쯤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월을 아끼라. 왜? 악한 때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세라는 이 때에 세상 모두가 다 어쩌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같은 그런 문화 속에서, 그런 유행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월을 아껴라. 그 세월 아껴서 뭐 하려고요? 세월 아껴서 뭐 해야 돼요? 세월 아껴서 한 영혼이라도 살려내야 되는 것이죠. 내 주변에 있는 영혼들, 어떤 사람에게 아, 우리 전도합시다. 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 우리 한번 전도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다 교회 다녀요. 다 교회 다녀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한번 잘 살펴보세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요. 아직도 많아요. 아, 목사님 친하지 않아서요. 여러분, 친하지 않으면 그 영혼은 지옥 가야 될까요? 아니잖아요. 나랑 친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영혼들 지옥 가도 되는 사람들 아니잖아요. 어떻게든지 안면만 틀 수 있으면, 안면만 있다면, 우리가 알, 알고만 있다면 가서 예수 복음 증거해야 돼요. 우리가 필리핀에 있는 영혼들 알고 있어요? 몰라요. 그 아이들 이름도 몰라요. 우리가 만난 사람들, 예, 가서 사탕 나눠주고 선물 나눠주고 한 사람 이름 몰라요. 지금 얼굴 기억 안 나요. 물론 뭐 이렇게 딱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기억 안 나요. 그 많은 사람들 어떻게 해요? 알지 못해요. 어떻게 사는지도 다 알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왜 가서 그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그 영혼들도 구원받아서 천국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는 유한한 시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 예수 복음을 위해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우리의 시간 사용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에겐 시간이 촉박했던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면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복음을 증거해서 영혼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지금 애쓰는 거죠. 애쓰는 거예요. 얼마나 애타면요, 그 밤에 밤중까지 그렇게 가르쳤을까요? 그 밤중까지 가르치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유두고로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있다가 졸아요. 얼마나 피곤했으면 졸아요. 그러다가 결국 어떻게 삼 층에서 떨어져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죽었다고 성경에서 고백, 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 그 몸을 안고 예, 그에게 생명이 있다 하고 그를 살리게 되어지죠. 여러분, 얼마나 애탔으면, 얼마나 애탔으면 그렇게 피곤해서 졸면서 그렇게 어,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때까지 그렇게 복음을 전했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시간이 얼마나 많이 남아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많이 남아있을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 세월을 아끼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 가지고 우리가 세월을 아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그 영혼, 한 영혼 살려내기 위해서 애타는 마음을 가지고 그 시간을 사용해서 그 영혼들에게 예수 복음, 예, 길지 않아도 돼요. 예수 믿으세요. 한마디만 해도 돼요. 여러분, 함께 우리가 세월 아껴 주님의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열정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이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번 어, 본문은 이십사 절만 읽었는데 이십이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죽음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아시아로 넘어와서 이제 아시아로 넘어와서 에베소로 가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이제 이 말을 전해야 되는데 에베소에 들어가지 못하고 밀레도라는 곳에서 그 장로를 불러서 해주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에 간다. 뭐에 매어 성-, 예루살렘으로 가요? 성령에 매어서 예루살렘에. 근데 예루살렘에서 내가 어떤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 말은요, 사도 바울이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예루살렘에 가서 무슨 일을 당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무슨 일을 아, 이제 그 당할 거라는 사실, 근데 구체적으로는 알지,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무슨 일이 일어날 거야, 나에게, 내 신변에 무슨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런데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그래도 가는 거예요. 왜? 왜 갈까요? 왜 갈까요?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에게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뭐예요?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길이기 때문에 나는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있는, 앞에 있는 환난과 핍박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그 길을 걸어간다고 해보세요. 여러분들 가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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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당할 때는요, 그래도 몰랐으니까. 근데 그것이 오는 걸 알잖아요. 알고 당하는 건요, 어려워요. 마음이 만약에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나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 거야, 나쁜 일이 벌어질 거야, 안다 봐요. 그러면 지금부터 마음이 불안할까요? 편안할까요? 지금부터 불안한 거예요. 지금부터 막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왜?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데 왜 그 길을 걸어가야 될까요? 그곳에 십자가 복음이 필요하니까요.
예루살렘에 가서 내가 비록 환난과 핍박을 당해서 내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에 가게 될지언정 그곳에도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로마에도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하신 그 예수님의 명령, 그 명령 앞에 우리가 설 때에 우리가 가야 될 길은요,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길이고요, 그 길 가운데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해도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게 우리에게 사명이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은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져야 될 것은 십자가예요. 우리가 이뤄야 될 것은 그 십자가를 증거하는 일이시죠. 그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여 영혼을 살려내는 그 일. 근데 그 일을 이루는 데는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생명을 구하는 일에는요, 생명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생명을 구해서 누구의 생명을 주셨습니까? 예수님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사도 바울이 그 생명을 가지고 영혼들을 만나러 갑니다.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가서 그 영혼들을 살려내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는 데는요, 분명히 십자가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는데 우리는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는다. 그럴 수는 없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부활의 증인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지길 원합니다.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 십자가와 부활의 그 능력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월을 아껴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 십자가 부활의 사명 감당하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